안녕하세요. 목사들의 티키타카 김규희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광주 갓플리징 교회 전득안 목사입니다.
네, 오늘은 멀리 광주에 왔습니다. 갓플리징 교회 고려인 사역을 하시는 전득안 목사님과 함께 교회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갓플리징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요, 목사님?
갓플리징 교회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라는 의미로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네, 네, 네.
갓플리징 교회는 다양한 국가에서 온 여러 이주민들을 대상으로 사역하는데 그 중에서도 고려인들을 대상으로 사역하고 있습니다.
아, 네. 다양한 국가의 이주민들, 특히 고려인 사역을 하시는군요.
네, 대부분 고려인들입니다.
아, 고려인에 대해서 우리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목사님.
네.
잠깐 짧게 우리 고려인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고려인은 영어로 하면 코리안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네,
고려인은 이제 오래전에 160년 전에 조선에 살고 있었던 우리 민족, 우리 동포들이 너무 살기 힘들어서 북쪽에 지금 블라디보스톡 지역으로 두만강을 건너서 이주를 하신 분들이 계세요.
네, 네, 음, 음, 네, 어, 러시아, 네,
그분들이 이제 고려인들이죠. 그러나 시간이 오래돼서 중간에 역사적인 여러 가지 사건들을 겪으면서
아, 음,
1937년도에 중앙아시아로 약 18만 명 정도가 강제 이주된 사건이 있어요.
음, 아, 와, 그런 역사가 있었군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중앙아시아와 러시아 지역에 약 50만 명 정도의 고려인들이 살고 있는데 그 중에 10만 명 정도가 한국에 들어오셨죠.
네, 네. 10만 명 정도가 한국에 들어왔는데, 특히 광주에 많다면서요?
네. 아, 네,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요.
네,
숫자적으로는 사실 안산이나 인천이나 이 경기도 지역에 더 많습니다.
네, 예. 아, 그렇구나.
근데 광주에는 약 6천 명 정도 현재 모여서 살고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 갓플리징 교회 고려인들이 많이 있는데, 고려인 사역에 대해서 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갓플리징 교회는 14년 전에 시작됐는데요.
네,
처음에는 고려인을 대상으로 시작하지는 않았고 다문화 이주민들을 대상으로 선교하는 교회로 시작을 했습니다.
예. 어, 예.
처음에 이 사역을 시작하셨던 분은 지금 태국 선교사로 나가 계시는 최 목사님이라고 최용진 목사님이 시작을 먼저 하셨고, 예, 나중에 저랑 같이 함께 사역을 같이 하게 되다가 지금 이제 제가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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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최영진 목사님. 어,
처음에는 다문화 이주민들을 대상으로 했다가 2, 3년 지나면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자연스럽게 이 동네에 살고 있는, 이 지역에 살고 있는 고려인들이 저희 교회에 오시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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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코로나 지나면서 대부분 저하고 제 아내 그리고 자매님 한 분을 제외하고 거의 모두가 다 고려인들이 되게 됐습니다.
음, 음. 와, 그렇군요.
예.
이 갓플리징 교회 목사님, 사모님, 식구 빼고는 대부분 다 고려인입니다.
예, 저희가 외국인이에요. <laughs>
외국인이네요. 그러면 이 고려인 사역 하면서 에피소드 뭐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좀 재밌었던 이야기 하나 해주시겠습니까?
네, 여러 가지가 뭐 있을 수 있는데요. 고려인들은 우리랑 같은 민족이기 때문에 외모로 보면 똑같습니다.
네. 어,
그리고 같은 문화를 공유하는 것도 많습니다.
음, 음,
그래서 처음에 이 마을 또는 저희 교회에 방문하신 분들이 고려인 분들을 보고 깜짝 놀라는데 다 외국인일 줄 알았는데 우리랑 똑같은 사람인 걸 보고 <laughs> 깜짝 놀라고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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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그런데 그래서 대화를 시작해 보면 한국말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대화가 통하지 않아서 그래서 또 깜짝 놀라시고요.
네, 네, 네. 아, 대부분 다 러시아어를 하고 계시니까.
그렇죠.
네,
예. 그런 것. 그리고 이제 음식 같은 것도 거의 한국 음식을 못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네,
지금은 이제 김치도 잘 드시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김치를 거의 드시지 못했고요.
네. 음,
특히 전라도 지역에 젓갈이 들어가는 김치는 거의 냄새도 맡지 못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음. 아, 젓갈을 냄새를 힘들어 하셨군요.
예. 네. <laughs>
아, 그러면 교회에 뭐 사역이 여러 사역이 있을 텐데 예배 사역이나 아니면 또 다른 사역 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교회는 다른 한국 교회와 똑같이 주일날 예배를 드리고요.
네, 네, 네,
또 주일 학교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요일 저녁에 함께 예배 드리거나 성경 공부 기도회를 하고요.
네,
그러나 좀 특별한 게 있다면 저희 교회는 이주민 센터와 또 고려인 청소년들을 위한 학교를 같이 운영하고 있어요.
네. 아, 청소년 학교.
예, 그래서 이주민 종합지원센터라는 이름으로 이 마을에 살고 있는 6,000명 정도의 고려인분들, 또 고려인보다 좀 더 숫자적으로 많은 베트남 분들, 또 다른 나라에서 오신 분들을 위해서 무료 진료소라든가 또 한국어 교실이라든가 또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상담해 주는 거라든가 이런 사역들을 함께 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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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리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주중에는 방과 후에 오후 2시부터 저녁 8시까지 초등학교, 중학교 아이들을 대상으로 방과 후 학교 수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와, 야, 정말 다양한 사역을 하시네요.
예, 정신이 없죠.
<laughs> 그러게 제가 봐도 정신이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재밌습니다.
네.
예.
예배 뭐 특별한 점이 있나요?
네, 예배는 러시아어로 예배가 진행이 되는데요.
아, 러시아어로.
예, 그러나 또 제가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러시아어로 충분히 이분들에게 공감 가고 이해되는 설교를 하기 어려워요.
네. 음,
그래서 저는 한국어로 설교를 하고 설교를 러시아어로 통역 봉사해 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미리 3, 4일 설교를 준비해서 통역을 준비해서 봉사해 주시고, 그 외에 다른 모든 순서들은 다 러시아어로 찬양도 기도도 또 다른 모든 대화도 다 러시아어로 진행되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음, 음, 네. 와, 그렇군요.
예.
예. 저는 이제 이 고려인 사역 처음 접해보는 거라 잘 모르는데 목사님 통해서 좀 많은 것을 좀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예.
마지막으로 교회 비전이나 앞으로 기도 제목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에 와서 살고 계시는 다양한 국가 출신의 외국인들이 260만 명 이상 살고 있는데요.
네.
그 중에 11만 명 정도 되는 고려인들은 다른 외국인들과 달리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가족들이 1대, 2대, 3대가 다 같이 함께 와서
음, 어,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게 특징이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어린 아이들이 많습니다.
음,
예, 19세 미만의 어린 아이들이 전체 고려인의 25% 정도 됩니다.
네. 다음 세대. 아, 엄청 많네요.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근데 이 아이들이 또 한국어를 잘 하지 못해요.
예.
그러다 보니 학교에서 교육받는 것, 한국 사회에 정착하는 것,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어요.
음, 음, 그렇겠네요.
정서적으로도 위축되고.
예.
그래서 저희 교회는 다음 세대 외국인, 특히 고려인 다음 세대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잘 신앙생활하고 신앙이 자라고 정서적으로도 성숙한 그런 사람들이 되어서 이 아이들 중에 목사님도 나오고 선교사도 나오고 또 이 사회에 봉사할 수 있는 지도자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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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것이 이제 우리 교회의 선교의 방법 중에 하나이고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목사님 기도 제목대로 우리 고려인 다음 세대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주님을 만나고 변화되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기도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